안 잠겨져요 문이. <laughs> 하하, 나 환장하겠다.
공들여서 해주시는데 와, 진짜 시원합니다.
이 전골 되게 맛있어서 다행이다. 제일 맛있는 커피라고 하는데 아 진짜 맛있다. 이게 개미알인가? 이런 꼬치류도 팝니다. 이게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냐? 애플망고 사만 동. 오케이, 원 킬로.
아, 오늘이 벌써 다낭에 온 지 벌써 오늘이 이십 일차입니다. 이십 일차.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시간이 굉장히 빨리 지납니다. 와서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시간이 빨리 지난 것 같네요. 아, 한국 돌아갈 날이 며칠 안 남았어요. 이제 오 일인가 남았습니다. 아, 이제 어, 아다마스 호텔에서 레갈리어, 레갈리어라도 하고 리게일리어라도 하는 그 호텔에 이동 중입니다. 레갈리어, 어, 골드.
골드.
레갈리어가 있고 레갈리어 골드가 있다고 하네요. 두 개가. 그래서 어, 호텔을 잘 구분해서 가셔야 한다고 하네요. 골드로 가신 분들은 골드로 잘 검색하셔가지고 어, 그쪽으로 잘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닌데 캐리어를 들고 가야 되기 때문에 저희 그냥 택시 이렇게 칠 인승짜리 불렀습니다. 음, 거기서 레갈리어에서 한 이 박, 이 박 할 예정입니다. 수영장이 좋다고 그 소문이 난 view, 수영장 view가 좋다고 한 호텔이라고 하네요. 해변가 바로 근처에 있는 호텔로 레갈리어 골드 호텔입니다. 레갈리어 골드 호텔.
어, 디럭스로 이제 큰 침대.
했더니
안 잠겨져요 문이. <laughs> 하하, 나 환장하겠다.
내시경 형도 이제 에어컨을 틀어놨는데
와가지고 고쳐주러 오셨습니다.
에어컨이 좀 약한 것 같아서 제가 에어컨을 켜고 발코니 문을 열지 마요.
호텔 치고는 굉장히 넓습니다. 이래서 좋아하는구나. 아, 음악을 즐기네요.
졸라 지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이제 그 체크인을 할 동안 어, 이 근처에 바로 맞은편에 있는 그 티나 어, 스파 네일에 왔습니다. 여기가 어, 그래도 그 괜찮다고 그 평이 좋아가지고 한번 왔습니다. 그 딸 머리 그 저거 머리 하는 거랑
머리 닦기,
헤어, 헤어 닦기,
헤어 닦기, 머리.
딸내미가 머리를 저거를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하는 동안에 저희가 이제 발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공들여서 해주시는데 와, 진짜 시원합니다.
어, 되게 잘 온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우연히 들렸는데 어, 너무 좋았다. 한국인 마사지 찾지 말고 여기로 가라.
해피 아워 해가지고 아홉 시부터
저희 이제 그 숙소에서 체크인을 하고 어, 점심 식사를 하러 그 한식 식당으로 갑니다. 한식당으로. 계속 베트남 음식만 먹었더니 좀 질려가지고 오늘은 한식으로 먹겠습니다. 어, 안키친은 한식당인데 한번 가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으로 갈 날이 며칠 안 남았는데 그래도 오늘은 한식으로 먹겠습니다. 어, 한국으로 도착하는 즉시 이제 뭐 삼겹살을 먹지만 여기서 삼겹살을 안 먹고 그냥 다른 뭐 제육이나 다른 이것저것 한번 시켜서 음, 맛있는 음식을 시켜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안키친 갑니다. 나짱 이십 일차, 나짱 이십 일차 너무 덥습니다. 너무 덥습니다. 한국도 엄청 덥고 막 후덥지근하다고 그 얘기하던데.
안키친 브레이크 타임 두 시에서 네 시 있나 보다.
브레이크 타임이야?
음.
옌.
가서 뭐 먹냐?
근처에 맛있는 게 많.
안케치 나왔습니다. 안케치.
전골 나왔습니다. 전골.
국수 부족함 넣으라고 주시네요.
이렇게 떠서
이 기본 반찬이 나오는 게 룰이지 룰. 어, 김치찌개 생각날 때 오셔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계란찜입니다. 계란찜. 이 전골 되게 맛있어서 다행이다. 여기가 육십오 번 가게네요. 역시 여전히 사람 많네. 색다른 카페로 가볼게요. 맨날 그 씨씨씨피만 가다가, 아, 씨씨씨피는 시원해. 진짜 시원해. 그래서 시원한 카페 가려면은 씨씨씨피가 최고지. 씨씨씨피가 이렇게 유명한데 저는 이제 씨씨씨피 별로야. 맛이 없어. 올라 카페라고 또 찾은 카페가 있거든요. 또 그쪽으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야, 여기 지나가니까 과일도 많네. 야, 사탕수수 굉장히 많아. 와, 얼마 먹은 거야? 사탕수수 겁내 많이 먹었나봐. 와, 이게 뭐지?
밀크티 같은 건데 너무 더워.
오천, 와, 뭐야 이거? 오리고기야, 오리. 베트남 사람들은 더위에 되게 잘 참는 것 같아. 저기 뜨거운데. 한 십 분 정도 건 것 같아요. 오후 되니까 이렇게 그늘지고 하니까 그나마 좀 버틸만 합니다. 아, 덥습니다. 진짜 더워. 여긴가?
어, 이거야.
어, 여기 유명한 카페라고 하는데 올라카페, 올라카페입니다. 무지개, 무지개도 있고요. 어, 문이 열려 있는데? 뭐야, 아주 시원하진 않네. 완전 시원한 에어컨을 생각했는데, 어, 여기도 안 켜졌어. 근데 안 돼. 엄청 더워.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어. 아, 에어컨 있는 데가 아예 그냥 안쪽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바깥쪽이고, 여기, 아, 이런 분위기 카페. 오, 안에 들어오니까 시원하네요. 한 대로 가겠습니다. 코코넛 그 커피 먹을 때 그 코코넛 과자, 레몬 요거트, 이거는 티라미수, 아이스크림입니다.
바람 불어가지고
아이스크림. 이렇게 주문한 거. 티라미수랑 코코넛 커피야. 그 다음에 요거트, 코코넛 커피 먹고 있는데 와, 진짜 맛있네 이거. 음, 씨씨씨피랑 비교하면 어, 여기 훨씬 맛있네요.
진하다는데 여기가?
씨씨씨피는 시원한 거고 여기는 좀 살짝 덥긴 합니다. 아주 시원한 정도는 아니에요. 네, 커피가 맛있습니다.
요거트 스무디도 맛있어. 과하지 않다. 달지도 않고 딱 맛있다.
음, 그러네. 이게 일 등. 여기서 제일, 제일 맛있는 커피라고 하는데, 아, 진짜 맛있다. 진하네. 씨씨씨피 커피가 이래야 되는데 거기 너무 연유 맛이라 해야 되나? 분유 맛이 많이 나. 근데 여기는 어, 되게 진합니다.
여기는 스무디는 없대. 코코넛 스무디는 없고 커피만 있네.
음, 네. 이렇게 만들어야지. 이 맛이지. 아우. 음, 어, 이것도 맛있네.
맛있어. 과하지 않고 맛있지.
어, 이것도 맛있습니다. 와, 아니, 두 개 커피 진짜 맛있네. 이거 먹을만하다. 씨씨씨 카페가 이 정도 마셨으면 사람 더 많았겠다. 와, 장난 아닙니다.
이거랑 두 개 되게 맛있네요. 카페에 앉아있는데 어우, 진짜 엄청나게 시끄럽습니다. 이게 앉을 수가 없네. 좀 쉬러 왔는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좀 금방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베트남 사람인 것 같은데 어, 너무 시끄럽습니다. 베트남 엠지 세대들 좀 쉬러 왔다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맛있는 커피만 먹고 그냥 가겠습니다. 좀, 좀 둘러보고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보고 갈게요. 이게 개미알, 개미알. 이제 여기 올라카페, 어, 특색 있는 이색 카페로 좀 많이 알려진 카페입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볼게요. 전체적으로 또 가격은 저렴합니다. 사십 케이 코코넛 커피. 가격은 그렇게 아주 비싼 것 같지는 않아요. 오십오 케이, 오십오 케이, 사십 케이, 빵 종류가 오십구 케이. 오십구 케이. 음. 이 바깥쪽은 에어컨이 없어서 좀, 좀 덥습니다. 안쪽이 좀 시원하고요. 이색 카페. 이게 카페가 약간 뭐 동굴 형상, 뭐 개미 동굴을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특색 있는 이색 카페입니다. 이색 카페. 사진 찍으면 되게 잘 나온다고 하네요. 오픈돼 있어가지고 어 살짝 덥긴 한데 근데 에어컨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좀 시원합니다. 이렇게 동굴 구조, 동굴 구조. 이게 개미알인가? 개미 어, 개미굴 구조 형태로 만들었다고 해서 장식품도 있는데 이런 개미알 같이 생겼네요. 개미알 번데기인가? 여기가 올, 이쪽 올라가면 이 층도 있어요. 이 층. 구조가 되게 특이해요. 재밌습니다. 이렇게 여기 화장실인데 <laughs> 화장실 좀 어, 특이하게 굴 형태로 돼 있어요. 이렇게 쭉 가면 어? 여기 뭐지? 여기 문도 있네요. 그러면 아, 여기 카페, 여기도 아 여기도 카페네. 사람들 되게 있고, 음, 이게 룸 형태로도 돼 있네요. 굴. 그다음에 또 이렇게 쭉 가보면 아, 굴이에요. 굴 막 울립니다. 어. 아, 여기 텅 비었네. 아, 여기는 덥다. 여기는 지금 에어컨이 없네. 여기 되게 덥습니다. 어. 사진 찍는 명소입니다. 명소. 커피나 이렇게 마셔보니까 되게 맛있습니다. 다른 데서 먹었던 그 커피보다 여기는 커피 맛이 되게 어, 퀄리티가 높은 것 같아요. 맛도 있고 이색적인 분위기도 즐길 수 있고 괜찮은 카페인 것 같네요. 호텔 앞에 이렇게 어, 잠깐 나왔는데 뭐 좀 사러 꽃이나 이런 류도 파네요. 이게 어, 새우랑 어, 쥐포, 어, 이게 꼴뚜기, 문어, 음, 막 꼬치, 닭발 막 이런 류, 닭, 닭날개 막 이런 꼬치류도 팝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가지고 위생상이 조금 불안하긴 한데 아 그래도 이런 거 팝니다. 과일이 가격이 어떻게 하냐 여기는? 역시 이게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냐? 너무 비싼데?
어, 가격이 좀 많이 나가네요. 어, 과일 좀 살려고 그랬더니 다른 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과일집으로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그 마트에서 좀 맥주랑 이것 좀 사가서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나트랑 이제 밤 아홉 시 반의 거리예요. 아홉 시 반 정도 거리. 아까 여기 가니까 과일도 팔던데 망고, 저기 애플 망고를 일 킬로그램만 사, 사서 가겠습니다. 찾아야겠다. 망고집, 과일집. 아까 여기 걸어가다 봤는데 어, 어딘지 모르겠네. 어, 우선은 저녁이 너무 늦었기 때문에 진짜 저녁 아홉 시 반이라서 뭐 이것저것 먹기에는 좀 부대껴서 많이는 못 먹고 그냥 망고랑 해가지고 맥주랑 어, 간단히 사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망고 어디서 팔아? 어, 저 과일집 저기 있다. 저기 맞은편에 저기 과일집이 보이네요. 저쪽 건너가 보겠습니다. 아, 이 시간이 늦었는데도 지금 차가 되게 많네요. 와, 여기 베트남이 길 건너기가 너무 힘들어. 힘들, 힘들 때는 같이 쫓아서도 건너야 돼. 여기 한국 사람 같은데 같이 쫓아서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쪽에 맞은편에 저기 이제 과일집 있는데 어, 사람 되게 많네. 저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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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길 건너는 게 너무 힘들어. 와우. 자, 이제 차가 없네. 어, 건너가야겠어요. 건너갑시다잉. 길을 건너서, 오, 건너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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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건너왔어요. 여기 과일집, 과일 팔아서 애플망고 사야 되겠다. 과일집이 근처에 없어요. 그냥 여기서 그냥 사서 가겠습니다. 애플망고 삼십 개네. 싸네. 저기 어머니 애플망고 사만 동. 오케이, 일 킬로그램. 오케이. 잘, 잘 익은 걸로. 말랑말랑. 오케이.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짜리 사만 원 샀습니다. 사가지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아줌마, 아줌마 터, 터프에 막 담배 펴요. 여기 되게 커 보이는데, 맛있어 보이는데. 저 큰 거 달라고 했나. 저기 직접 저기 손질해서 어, 담아서 주십니다. 예, 손질하는 게 안에서 손질을 하네요. 가서 망고 이렇게 간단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thank you. 혹시 두리안도 팔아. 아, 두리안 먹고 싶은데. 두리안 먹고 싶은데 두리안이 너무 많아. 양을 너무 많아. 조금만 먹고 싶은데. 이 망고스틴은 백이십이네.
망고도 먹고 싶은데 지금 이런 상태는 되게 많이 썩은 것 같아요. 한 반 정도가 썩었더라고. 그래서 육십오 번 가게인가? 거기 가면은 망고를 아예 커팅을 해가지고 잘 익은 것만 골라주시거든요. 안 썩은 것만 골라주시거든요. 그걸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싸요. 여기는 가격이 좀 비쌉니다. 어, 애플망고 나왔습니다. 애플망고 나왔어요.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여기 일 킬로그램 샀습니다. 사가지고 이제 건너갈게요. 어디? 어, 오케이. 오씨, 오씨, 오씨. 건넜어, 건넜어. 우, 굉장히 무서워. 어, 너무 무서워. 막, 막, 그냥 오토바이가 막 떼거지로 막 몰려옵니다. 우, 자, 건넜어요. 와, 길거리 사람들이, 어, 굉장히 많아요. 야, 여기는 오토바이 교통 조심해야 돼, 교통. 어, 이거 이제 칠구마트 봤었는데, 칠구마트에서 맥주 좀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마트에 가면, 어, 병맥, 병맥이 맛있어요. 캔맥보다는 병맥이 맛있으니까 병맥으로 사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마트다. 여기 있다. 미니마, 미니마트도 있고. 야, 여기 마트가 크다. 어, 미니마트인데, 여기 미니마트 있어, 미니마트. 저기 들어가가지고 맥주 좀 사서 가겠습니다. 와, 여기 마트 잠깐 미니마트 들어갔는데, 후, 술 종류가 장난 아닙니다. 술 엄청 많아요. 소주도 있고, 와우. 저 냉장고에 들어가서 맥주가 얼마인지 봐야 되겠습니다. 음, 맥주 이거 보러 왔는데, 와, 여기 맥주 싸네요. 냉장고. 음. 이제 막 시원, 많이 시원하진 않네. 맥주가 시원하진 않아요. 아, 여기. 이게 병맥이, 이게 오백 원입니다. 오백 원. 아, 근데 맥주가 안 시원하네. 아, 아쉽다. 어, 이건 좀 시원하다. 이거 두 개 좀 시원하네요. 어, 이것도 시원하다. 이거 비싼 거는 시원해요. 안 먹어서. 근데 많이 나가는 거는 미지근해. 아, 시원한 거 사야 되는데. 여기가 가격이 싸고 괜찮은데 좀 많이 안 시원해가지고 시원한 맥, 캔맥을 먹을까? 한 천이백 원, 천삼백 원 해요. <laughs> 이게 지금 만동입니다. 만동. 엄청 싸. 안 시원해서 저쪽에 다른 거기 칠구마트로 가볼게요. 좀만 더 가면 칠구마트가 있거든요. 가지고 여긴가? 어, 여기도 마트가 많이 있네. 여기도 마트가 있어요. 뭐 가격 비슷하니까 우선 여기서 들어가 볼게요. 저쪽에. 아, 술 종류가 엄청나네. 이게 맥주가 되게 시원해가지고 이제 이걸로 샀어요. 이십삼만 동이네. 한 천이백 원 합니다, 하나에.
Four, one, two, three, four.
어, 어, 오케이.
Yeah.
이거 파이브, 파이브.
Five. No, no, eight, back.
아, 백?
Yeah. Back.
아, 백? 그럼 no, no, no. Bag, bag 필요 없어요.
Oh, back free, free. No money.
아, free?
Yeah, free.
아니, 근데 이게,
네. Zero, you see, zero.
아, 오케이, 오케이. 타이거 이제 병맥 네 개를 사고, 이제 호텔 앞에 왔습니다. 여기, 저 리갈리아.
어, 저희가 지금 묵는 숙소 리갈리아 숙소입니다. 리갈리아 숙소. 오, 엄청 높아요. 와, 몇 층이야? 사십 층 높이입니다. 어, 겉에 보면 되게 고급스러운데. 그때 엄청 조심해야 돼요. 와, 차가 너무 많아. 야우, 빡세. 길 건널 때 빡세요. 네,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빡세. 아, 우선은 차가 너무 많네. 우선 상황 봐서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차가 너무 많아. 여기가 되게 빡세네요. 오, 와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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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건넜어. 차가 진짜 많네. 오, 겁내 빡세요. 자, 우선 어, 와서 호텔 안에 들어왔습니다. 호텔 들어가가지고 간단히 망고랑 이제 먹으러 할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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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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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